Some might say that I'm a loner, but I just call it being free. I am my heart's only owner.
오늘 날씨 참 추운데 친구들이 모여있는 이 안의 공기는 정이 있어서 그런지 참 따뜻한 것 같습니다. 올 한 해 동창회장 하면서 사실 힘든 점도 있었지만 고마운 분들이 참 많았고 또 친구들과 함께한 올 한 해가 기억에 오래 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또 여기 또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친구들이 지금 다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또한 우리 일 회부터 구 기까지 지금 십칠 년입니다. 동창회 과정을 자료 수집도 하고 아까 식사하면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동영상 준비하면서 여기 우리 고문님들 계시는데 전임 집행부들의 노력이 얼마나 많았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했고 저도 또 구기 회장으로서 그 책임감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. 언제나 또 영상 보면 알겠지만 동창회가 잘 되거나 안 될 때나 항상 동창회를 위해 많이 응원해준 친구들의 고마움도 빼놓을 수 없었습니다. 이런 마음들이 조금이나마 우리 영상을 통해서 전달되고 친구들이 단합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중고등학교 총동문회를 대신해서 여러분께 축하를 드리기 아주 반갑습니다. 함께한 우리 대외협력위원장 조봉주 십삼 회인데 엄청 어른스럽게 오늘 <laughs> 하려고 애를 쓰네요. <laughs> 예. 예, 오늘만큼은 마이너스 일, 십사 회로 하고 싶다고 하네요. 저희하고는 육, 육 기 차인데 아주 모든 행사가 여여하고 또 귀엽기도 하고 아주 알차고 재밌습니다. 여러분들의 단합된 또 서로 배려하는 이 모습들이 우리 완도금일중고등학교 총동문회의 본 모습이고 현 주소다, 이렇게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. 소-, 올해 송년회 행사를 참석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이렇게 선발대로서 얼리 어답터로 모든 것을 솔선수범해서 먼저 나가는 십사 회 격려와 치하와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박수 한번 보냅니다.
화합하며 함께하자는 의미에서 지하자하면 좋다라고 해주십시오. 지하자!
Some might say that I'm a loner, but I just call it being free. I am my heart's only owner, or at least I used to be. 'Cause now a wildfire is raging deep inside, and my heartstrings are pulling like the tide. And the match that drew a spark was a single stolen kiss. And if that ain't love, I don't know what is. For years I've kept my feelings grounded and gone without.
잠깐만 하는 거야? 잠깐만 하는 거야? 아니, 아니, 잠깐만. 이 언니 지금 춤을 추는 게 아니라 핸드폰을 돌리라고. 이거 무도회장이야? 어, 핸드폰을 돌려야지. 너 뭐 하는 건데? 어. 핸드폰 옆으로 돌려주시고 음악 갑니다. 스톱! 자, 걸리신 분, 호주머니에서 만 원짜리 한 장을 꺼냅니다.
김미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네, 삼 번 나옵니다. 삼 번! 삼 번! 어머, 어머. 아, 여기는 앙증맞게. 오케이. 자, 우리 다음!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요. 몸이 좀 불편하세요? 아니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팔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배는 나와 있고. 어머, 어머, 괜찮아요?
Some might say that I'm a loner, but I just call it being free.
I am my heart's only owner, or at least I used to be. 'Cause now a wildfire is raging deep inside, and my heartstrings are pulling like the tide. And the match that drew a spark was a single stolen kiss. And if that ain't love, I don't know what is. For years I've kept my feelings grounded.